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지구과학 짧강으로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는 Song T입니다. 자, 우리 이제 기후 변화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이제 기후 변화의 원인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요 기후 변화의 원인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기후 변화 말고요. 아주 먼 미래의 기후 변화, 아주 먼 과거의 기후 변화를 살펴볼 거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가 어, 안 살 때쯤에는 이런 기후 변화가 일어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기후 변화의 원인 자체가 사이즈가 크고 길고 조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에는 시간을 좀 많이 투자할 예정입니다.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기후 변화의 원인에는 크게 두 가지로 봐요. 지구 내적 요인이 있고요. 지구 외적 요인이 있어요. 자, 그래서 내적 요인들에는 뭐가 있냐면 수륙 분포가 변했다. 지구 안에서 이제 바다와 육지 간의 구분이 변한 거예요. 육지 판의 이동이거든요. 그 다음에 지표면이 변화했다. 대기 투과율이 변했다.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외적 요인으로는 세차운동, 자전축의 기울기 변화, 공정궤도 이심률의 변화. 어, 어렵다 맞죠? 자, 그래서 요게 좀 어렵습니다. 내적 요인 오늘 살펴볼게요. 수륙 분포의 변화 볼게요. 자, 고생대 말에는요, 얘들아, 대륙이 하나였대요. 대륙이 이렇게 하나여가지고 대륙이 거대한 하나의 판이었대요. 그래서 이거를 거대한 판이다라고 해서 판게아라고 부르고요. 자, 이 판게아가 중생대 말이 되면 판이 점점 이동하기 시작하면서 신생대 말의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수륙 분포를 유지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자, 이렇게 판게아 대륙이 하나의 거대하게 어, 둘러싸고 있어요. 그러면 얘들아, 위아래로 열수송이 잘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잘 안 되겠죠. 맞죠? 그래서 어, 요때는 열수송이 잘 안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고생대 말에서 중생대 말로 넘어갈 때 빙하기가 있었다. 이런 것도 알아두셨으면 좋겠네요. 음, 그래서 요런 수륙 변화가 기후 변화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지표면 상태의 변화로 가게 될 텐데요. 자, 여러분들 빙하의 면적이 낮아지면, 빙하의 면적이 줄어들면 기온이 높아지고요. 왜 그런지 이제 설명할 거예요. 그 다음에 삼림의 면적이 줄어들면 씨오투 농도가 높아지면서 기온이 높아져요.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요게 뭐냐면 지표의 성질에 따른 반사율이에요. 그러니까 햇빛을 받았을 때 얘가 얼마나 햇빛을 튕겨내느냐는 건데요. 아스팔트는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면 얘들아, 반사율을 이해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좀 힘들 것 같아서 흡수율을 한번 볼게요. 구십육이죠. 그러니까 햇빛을 백 받았으면 구십육을 흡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스팔트가 뜨겁죠. 오래된 아스팔트는 그나마 반사율이 조금 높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보시면 빙하는 오십에서 칠십이고요. 눈은 팔십에서 구십이에요. 그럼 얘들아, 흡수율이 십 정도밖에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스키장을 갔을 때 여러분들이 고글을 쓰셔야 되는 이유가 눈이나 빙하, 빙하는 없죠, 스키장에. 그게 반사율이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햇빛을 눈으로 직접 들이마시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고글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글 함부로 이제 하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녹색 잔디나 사막 모래 보시면 녹색 잔디는 흡수율이 약 한 칠십오 퍼센트, 사막 모래는 육십 퍼센트죠. 맞죠? 그러면 얘들아, 잔디가 더 햇빛을 잘 받아내고요. 모래가 오히려 햇빛을 더 잘 튕겨내요. 근데 왜 사막은 뜨거울까요? 그건 뭐냐면 사막은 얘들아 온도가 높아서 사막이 되는 게 아니에요. 사막은 제가 어 저번 시간에 이야기를 했지만 강수량이 뭐보다 많을 때? 아, 증발량보다 적을 때 생기는 거죠. 그래서 사막은 오히려 반사율이 높기 때문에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심해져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엄청 심하다고요. 그래서 사막이 되는 거예요. 됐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빙하의 면적이 낮아지면 기온이 높아진다. 요거 한번 설명해 볼까요? 빙하의 면적이 낮아지면 햇빛을 더 안 튕겨내죠. 햇빛을 반사하는 주요한 원인이 빙하랑 눈인 거예요. 근데 그게 없으니까 기온이 높아지는 거죠. 근데 삼림의 면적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씨오투 농도가 막 높아지는 거죠. 맞죠? 씨오투를 흡수할 아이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온실 기체죠, 씨오투는. 그래서 기온이 높아지는 거죠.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대기 투과율의 변화 볼게요. 대기 투과율, 음, 어, 요거는 이제 자세하게는 안 봐도 되는데 요 정도만 봅시다. 대규모의 화산 폭발이 일어나는 경우 화구로부터 대기 중으로 분출된 화산재는, 자, 화구라고 하는 것 이렇게 솟아나오는 부분 있죠. 요걸 화구라고 그래요. 화구로부터 대기 중으로 분출된 화산재가 성층권까지 이렇게 올라가면 여름이 없는 계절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던 적이 있어요. 이 단원에서 성층권까지 올라가서 지구를 덮어서 지구의 반사율을 증가시켜요. 그러니까 여름이 없는 이유가 이렇게 햇빛을 다 튕겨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이제 대기 투과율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거죠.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여러분들 기후변화의 외적 요인에 대해서 볼 건데, 오늘은 이제 현재 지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정도만 볼게요. 자, 어, 현재 지구가 어떻게 생겼냐면 얘들아, 계절이라고 하는 걸 중심으로 볼 거예요. 외적 요인은. 기후변화의 내적 요인은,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랬어 라는 이야기인데, 외적 요인은 이제 계절이 어떻게 변한다를 중심으로 보면 되거든요. 현재 지구에 계절의 구분이 생기는 이유는 태양과의 거리 때문이 아니에요. 오히려 얘들아, 태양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타원이라고 하는 걸 배웠을지 안 배웠을지 모르겠는데 타원 이렇게 생겼으면요. 태양과 거리가 가까운 점이 있고요. 태양과 거리가 먼 점이 있어요. 얘들아, 오히려 원일점이요, 여름이에요. 원일점이 여름이고 그 다음에 근일점이라고 하거든요. 근일점이 오히려 뭐냐면 겨울이에요. 그러면 태양과 거리가 가까운데 겨울이란 말이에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이렇게 그림을 과장해서 그렸지만 사실 지구는 원에 가까운 타원형으로 돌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찌그러진 원이에요. 여기에 태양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 정도의 거리가 한 삼십 센티미터라고 해볼까요? 킬로미터 단위긴 하지만 물론 삼십 센티미터랑 삼십 점 일 센티미터 차이예요. 그러니까 태양과의 거리가 물론 중요할 때가 있긴 하지만 이게 태양과의 거리가 계절의 구분을 만들어내진 않는다고요. 됐죠? 그러면 뭐 때문에 생기는가? 위도별 태양의 고도차 때문인데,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자, 이제 태양이 있어요. 태양이 있는데 지구가 이렇게 있어. 네, 지구는 약간 자전축이 이렇게 기울어진 채로 자전을 하고 있다, 맞죠? 자, 그러면 얘들아, 어, 뭐 적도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지구 반쪽이 이렇게 있다 치면, 자, 여기에 있는 사람이랑 여기에 사람이 있을 때랑 여기에 사람이 있을 때 햇빛이 들어오는 각도가 달라져요. 그럼 볼래요? 자, 햇, 햇빛은 여러분들, 태양은 지구로부터 너무나 멀리 있기 때문에 태양으로부터 어 이제 빛은 사방팔방으로 반사되지만 지구로부터 들어오는 빛은 요 빛밖에 없어요. 평행하게 들어오는 빛밖에 없어요. 요렇게만 들어오거든요, 빛이. 그럼 얘들아, 여기 보시면 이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태양빛이 어디에 있어? 땅바닥에 있지. 그러니까 태양빛을 거의 못 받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이 사람은 요렇게가 땅일 테니까 요 사람 땅에서는 태양빛이 어떻게 들어와요? 구십 도로 들어오죠. 그러니까 요때는 어, 여름이 되는 거고요. 요때는 겨울이 되는 거죠. 이해되나요? 근데 얘들아, 북극은 일 년 내내 겨울이겠다, 맞죠? 왜냐하면 태양빛이 일 년 내내 이렇게 들어올 테니까. 이해되죠? 근데 적도 근처에는 일 년 내내 여름이겠다, 맞죠? 근데 중위도를 보시면 요런 식으로 요때는 겨울이에요. 근데 오히려 요때는 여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들아, 요게 어떻게 이제 판단하시면 되는 거냐면 근일점이 겨울이에요. 단 북반구 기준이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반구가 북반구이기 때문에 남반구의 계절은 우리랑 반대예요, 오히려. 어, 그러면 북반구에서는 근일점이 겨울이에요. 중위도의 입장에서 봤을 때예요. 그 다음에 원일점이 여름이에요. 그걸 어떻게 외우면 돼요? 이응, 이응, 기역, 기역하고 외우시면 돼요. 초성이 같게 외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잠시만. 자, 자전축이 지금 어디 쪽으로 쓰러져 있어요? 태양 쪽을 향해서 있죠. 그러면 요렇게 했을 때 넘어뜨리면 태양 쪽으로 넘어질 것 같다. 맞죠? 그러니까 자전축이 태양을 향해서 있으면 요때는 여름이에요. 그 다음에 자전축이 이젠 태양을 등지고 있다. 맞죠? 요때는 겨울이에요. 다시요. 자, 요것만 하고 마칠게요. 여름. 여름은 원일점. 그 다음에 자전축이 태양을 향해서 있을 때 여름. 자전축이 태양을 등지고 있으면 겨울. 근일점. 됐죠? 어, 자, 요까지 하면 이제 되겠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기후변화의 외적 요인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지구 자전축의 경사 변화랑, 그 다음에 어, 세차 운동이랑, 그 다음에 어, 세차 운동이랑, 그 다음에 요 공전궤도 이심률의 변화, 요걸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 배운 거 복습 잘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